여러분 안녕하세요. 차녹입니다. 오늘은 생선 알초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완성 제품을 한 개 만들어 봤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위에 알 뿌려져 있고요. 이렇게 초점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 만들어 볼 건데, 이걸 만들어 볼 건데요. 잠깐만요. 좀 끈적끈적하게 됐어요. 일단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. 재료는 천사점토, 가위, 색테이프, 검정색이어야 돼요. 그리고 목공풀 아니면 이거요. 이거는요, 뭐 들어가면 뭐 그 굳는다는데요. 시간이 지나면. 일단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. 이렇게 작게 뜰 수 있는 숟가락, 그리고 이런 토핑들이요. 얘는 알 토핑들이에요. 쿠팡 후기를 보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요. 일단 그 조금 뜯어가지고요. 약 이 정도? 그래서 이렇게 감싸주세요. 한 바퀴 좀 돌렸다고 생각하면요. 이걸 가위로 뜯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면요. 안에 천사점토가 다 차겠죠? 찼으면 안에 천사점토가 빈틈없이 다 차야 돼요. 다 차야 돼요. 그리고 평평해야 돼요. 얘는 아직 평평하지 않아서 조금 더 부을게요. 평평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 겉에 있는 거, 이 검정색 테이프는 김 역할을 하는 거예요. 됐고요. 이젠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요, 여기다가 알 토핑? 이게 무지 간단해요. 조금밖에 없어요.
알토핑제예요. 얘를요, 숟가락으로 위에다가 퍼주세요. 얘 조금밖에 없네. 무지 작네. 얘가 혹시 떨어질 수도 모르니까요. 위에다가 놓고 해주세요. 그럼 더 나을 거예요. 개도 안 들어가. 혹시 모르니까 이 목공풀 같은 걸요, 위에다 뿌려줄게요. 잘 튕기지 않도록. 오, 잘 되네요. 이렇게 돼서 초밥이 한 개가 완성했습니다. 무지 간단하죠? 그래서 이렇게 계속 연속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